다시 하겠습니다. 저희가 내는 소리를 일정 간격으로 점을 찍어서 기록한 것이 데이터인데 그 음성 데이터를 샘플링이라고 하고요. 샘플링 한다고 하고요. 그 저희가 보는 웨이브 파일은 1초에 일정 간격으로 일정 간격으로 잘라서 점으로 기록한, 이렇게 숫자로 기록한 것이 웨이브 파일입니다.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이거 다음 페이지. 그 전에 웨이브 파일은 소리의 파동을 기록한 것인데요. 저희는 사람은 소리를 어떻게 인식하냐면 주파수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사람은 같은 주파수를 가진 청각세포가 공명하면서 뇌에 신호를 보내게 되는데요. 웨이브 파일은 음성의 파동이라고 말씀드렸죠. 음성의 파동을 주파수로 변환시켜야 되기 때문에 모델을 학습시키려면 음성의 파동을 주파수로 변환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때 사용되는 게 퓨리에 변환이라는 것입니다. 그 퓨리에 변환을 사용하지 않는 모델이 최근에 계속 나오고 있었어요. 음성의 파동을 직접 봐서 거기에서 음성의 뭐 특징을 추출해가지고 모델을 직접 학습시키는 모델들이 나오고 있었는데 그 모델들이 저희가 사용할 모델들이었습니다. 다음 페이지. 그 조건에 맞는 모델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CoSpeech였고요. 하나는 XLSR 모델이었는데 이거는 DeepSpeech2 모델 기반의 한국어 학습이 되어 있는 모델이었고 이거는 wav2vec 기반의 다국어로 학습이 된 데이터였어요. 그래서 CoSpeech는 한국어 학습이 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XLSR 모델은 한국어 학습이 되어 있지 않았어요. 다국어 학습인데도 불구하고. 하지만 그 CoSpeech 모델을 사용하기엔 너무 어려움이 있었고요. XLSR 모델은 Hugging Face를 이용해서 사용하기 쉬웠습니다. 그리고 정확도도 CoSpeech보다는 XLSR 모델이 더 좋았고요. 그리고 가닥을 XLSR 모델로 잡으면서 약간의 샘플 데이터로 학습시켜봤는데 되게 좋은 성능을 보여줘서 좋은 결과값을 보여줘서 XLSR 모델을 사용하기로 했고 저희가 NLP 시간에 배운 word2vec 모델과 학습 방법이 비슷해서 이해하기도 쉬웠습니다. 다음 페이지. 이 모델은 선정했고 이 모델에 들어간 데이터들을 다 알아보는데요. 이 데이터들은 AI Hub에서 추출했습니다. 다음 페이지.
데이터 리스트들입니다. 이런 데이터들을 저희가 각자의 방식으로 전처리를 실행했는데 그 전처리 방식은 어떤 것들이 있었냐? 예를 들자면 하나는 뭐 소음 부분을 토큰화시켜서 소음 부분까지 학습시킨다던가, 아니면 말 중간중간에 웃음소리, 숨소리도 학습시켜서 토큰화시켜서 학습시킨다던가, 아니면 원래 하던 대로 그 단어들만 학습시켜서 그냥 모델에 들어가던가 그렇게 했는데 결국에는 결과적으로는 저희가 모델에 사용한 그 전처리 방식은 단어만 학습시킨 전처리 방식이었어요. 그게 가장 결과가 좋았어요. 다음 페이지. 데이터 증강 부분입니다. 일단 오리지널 음성 데이터고요. 이 부분은 저희가 강의실에 약간의 울림이 있기 때문에 강의실에 공간감을 적용시킨 데이터고요. 말의 속도와 상관없이 잘 학습시키기 위해 빠르게 한 데이터와 느리게 한 데이터를 추가하도록 했습니다. 다음 페이지. 일단 모델이 단어를 출력하기 위해서 단어장이 필요하겠죠. 단어장은 자모 기반과 음절 기반의 단어장이 있었는데요. 저희는 자모 기반의 단어장을 사용했습니다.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음절 단어장은 단어장의 크기가 너무 컸어요. 단어가 되게 많죠. 그리고 자모 기반은 되게 적어요. 이게 무엇을 뜻하냐면 음절 기반의 단어장은 많은 데이터를 학습시켜야 이 많은 단어를 학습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자모 기반의 단어장은 약간의 데이터도 거의 많은 양의 거의 대부분의 단어를 출력할 수 있어요. 이게 결과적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식으로 자모 기반의 단어장을 보고 있는 영상 정지시켜줘가 그대로 나오고요. 음절 기반의 단어장은 보고 있는 영상 정지시켜줘. 보가 학습이 되지 않아서 나오지 않은 모습입니다. 다음 페이지. 이제 텍스트 변환까지 끝냈고요. 이 텍스트를 받아서 명령문을 실행시켜줄 애플리케이션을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다음 페이지. 음성 인식 이전에 일단 애플리케이션 인터페이스인데 음성 인식 이전에 저희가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마이크가 작동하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다음 페이지. 음성인식을 시작하기 전에 명령어가 잘 동작하는지 테스트하는 버튼이 있고 음성인식을 시작하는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서 음성인식을 시작하게 되면 다음 페이지. 상태 메시지 창에서 상태 메시지가 출력이 되는데 상태 메시지에서 명령을 말씀해 주세요 라는 텍스트가 나오게 되면 이 부분에서 저희가 명령을 음성을 말해주고 그 음성을 변환시켜준 모델에서 변환시켜줘서 텍스트로 나오게 되면 이 부분에서 변환된 텍스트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 페이지. 저희가 어플리케이션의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두 가지 기술을 적용시켰는데요. 하나는 대역 필터입니다. 대역 필터가 뭐냐면 일단 저희가 맨 처음에는 패키지를 이용해서 음성 인식을 모델에 음성을 넣을 때 음성 인식을 시켜줬는데 노이즈에 너무 취약했어요. 노이즈에 취약했다는 말이 뭐냐면 그 음성 인식을 끊어주지 않았어요. 음성 인식을 끊어주고 텍스트로 변환시켜줬는데 끊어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는 노이즈를 자르기 위해 패키지를 사용하지 않고 제어 필터를 이용해서 저주파 노이즈랑 고주파 노이즈를 없애버리는 제어 필터를 사용했습니다. 다음 페이지. 두 번째로 SimSpell 알고리즘입니다. AI 모델에서 결과를 출력할 때 그 단어가 출력이 되는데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 있어요. 약간의 그 오차를 SimSpell 알고리즘을 이용해 저희가 내재된 명령문을 실행시켜 줄 수 있도록 오차를 줄여주는 그런 SimSpell 알고리즘을 사용했습니다. 다음 페이지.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이렇게 완성시켰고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느낀 점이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일단 공통적인 느낀 점은 일단 모델 학습 부분에서 모델 데이터가 너무 크다 보니까 AI Hub에서 되게 많은 데이터가 있었거든요. 그 데이터가 너무 크다 보니까 그 컴퓨터 성능의 문제가 살짝 있었어요. 그 컴퓨터 성능의 문제라고 하기엔 약간 잘 모르겠지만 데이터가 너무 크다 보니까 메모리가 자꾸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게 좀 아쉬웠는데 막바지에 ONNX 양식에서 모델을 양자화 시켜가지고 경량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모델이 3기가 정도 되는데 양자화를 통해서 300메가까지 줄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델을 사용하기 위해서 너무 막바지에 알게 돼가지고 그 모델을 사용하기 위해서 훈련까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됐기 때문에 그 ONNX 적용을 못했고 그 점이 살짝 아쉬운 것 같습니다. 다음 페이지.
마무리를 하게 될 건데요. 이제 Q&A를 <laughs> 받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있으신가요?
시연해 주셨는데 기능이 어떤 거 있는지 소개 한 번만 해주시면.
내재된 명령문이 일단 이전 페이지, 이렇게 이전 페이지, 이렇게 이런 명령문이 있는데, 사실 명령문은 클라이언트에서 다 적용시킬 수 있는 거랑 넣어주면 적용시킬 수 있는 거랑, 지금 내재된 명령문은 저희가 사용할 게 몇 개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 명령문들이 필요하다면 다 넣어줄 수 있어요.
추가가 가능한 건가요?
네?
추가가 가능한 건가요?
네, 가능합니다. 더 있으신가요? 있으시면 이상으로 프로젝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두 번째 팀까지 조 이름 3조지만 두 번째.